별로 없었을 거 아니야.
아니요.
옛날 제일 처음 유튜브는 버벅거리고 했어. 지금 옛날에 막 유튜브 동영상 재생시키면
아, 유튜브. 근데 유튜브 원래
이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렇게 되잖아.
아니, 유튜브 원래 데이트 사이트였는데.
간다. 뭐야, 끝났지. 뭐야, 끝났어, 끝났어.
네.
가자.
옆쪽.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질문 있냐 없냐?
없어요.
없어요.
3번이요.
3번 하나?
네. 할 수 있어요.
3번 한번 해보자. 와핫! 일단은 여러분 이등변 삼각형이 바로 보이네. 현서가 너는 보여 안 보여?
보여요.
65도고 65도잖아.
네.
그럼 나머지 각의 크기는 얼마란 이야기야?
20도.
오, 520도.
암산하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돼요.
이번 시험할 때 암산 엉망진창으로 갖고 많이 틀리더만.
아, 예.
암산하지 마. 여기가 얼마 50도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시간이 없는데 암산을 해야 되지 않나요?
아니, 시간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쓰는 연습도 하고 해봐.
아주 빠르게.
140도지?
네.
맞냐?
네.
맞아요.
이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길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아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렇지. 여기가 95, 140이니까 나머지 두 각은 40도니까 절반이면 20도다.
20도.
이렇게 다시 말하면 되겠다.
So easy.
되냐?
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테마 여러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
이야.
되냐?
이거 더 쉬워요, 이거. 양이.
일단 외우셔야 됩니다. 형제랑 부모를 잘 알고 있어야 돼.
네.
누구랑 누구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형제랑 부모요.
그지? 형제랑 부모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네.
자, 사각형 이게 뭐 이런 걸 뭐라고 불러?
어, 못생긴 사각형.
야, 너 뭐라고 불러?
사각형.
그렇지, 그냥 사각형이잖아. 근데 이렇게 그리다 보면 잘생긴 놈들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겨요.
그중 가장 유명한 녀석은
정사각형.
저요.
평행사변형이야.
아,
그래서 평행사변형을 먼저 배웁니다. 되냐? 슈퍼스타. 슈퍼스타만 중요해?
중요해요.
그렇진 않잖아. 다른 사람들도 다 중요하잖아.
네.
그런 애들을 좀 알아보겠다 이 말이지.
네.
제가 제일 중요한.
근데 이제 그 일반인들 중에서도 좀 잘난 애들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자, 그런 애들 좀 추려서 좀 관찰을 해보자 이 말이지.
예.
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최고 슈퍼스타는 아니지만 좀 그래도 초등학교 때부터 유명했던 거 누구야?
직사각형?
사다리꼴.
그렇지, 사다리.
아,
그냥 얘는 아무런 녀석이 아니야 말이야. 이게 사다리꼴이라는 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녀석들이야?
그 평행이요. 그 면들이.
그렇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이 말이지.
예.
뭔가 좀 약간 뭔가 좀 그냥 일반인이 아니다 이 말이야. 뭐 몸에 하나 뭐 하나 차고 다닌다 이 말이야. 됐냐?
피하세요?
뭐 하나씩 차고 다닌다 이 말이지. 됐냐? 금가락지 하나씩 차고 다닌다 이 말이야. 이 녀석이 누구다?
그 사다리꼴.
사다리꼴이다.
그러니까 이제 자, 사각형 그리다 보니까 거기 중에서 좀 유명한 애가 좀 등장했다 이 말이야. 그게 누구다?
사다리꼴.
사다리꼴이다. 이렇게 한번 딱 잡아보는 거야.
딱 피아제를 쳐.
방금 그 직전에 뭐였어?
직사각형.
사다리꼴. 방금 무슨 사다리꼴 배웠어?
사각형.
방금 직전에서.
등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
네, 등변. 이 사다리꼴 중에서 좀 이 형제들 여기서 살짝 유명한 애가 누구다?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맛있겠다.
사다리꼴의 부모는 누구냐?
사각형.
사각형이지.
아니
그러면 자식은 부모의 특징을 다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잖아.
사다리.
그래서 내각의 합이 얼마야?
내가 네? 320도.
360도라고.
아, 근데 사다리꼴 부모가 있었어요.
야이씨, 이거 배운방놈.
아예.
사각형 자식 중에 한 명이 사다리꼴.
사다리꼴 엄마 없는 줄 알았는데.
오!
그게 아니라
됐냐? 사다리꼴도 신나게 그리다 보니까 또 잘생긴 자식이 태어나 안 태어나?
튀어나요.
그 잘생긴 자식 평행사변이다.
평행사변형. 슈퍼스타.
애국자 아니에요.
아, 평행사변이다. 사다리꼴은 평행선이 몇 개였냐?
두, 네 개, 두 개, 세 개.
한 쌍만 평행이면 사다리꼴이었지. 근데 이 자식은 몇 쌍이 평행이야?
두 쌍.
두 쌍이.
수상이요.
조금 까다로워.
네.
아, 막 자식 중에서 좀 까다로운 놈이야.
쌍.
조건이 추가된 거지. 됐나? 얘는 뭐야? 된장국만 먹고 살았단 말이야. 얘는 뭐 또 요구하는 거야? 치킨! 치킨! 치킨도 먹고 다녀. 조건이 뭐야? 추가됐다 이 말이야. 치킨도 먹고 자란 놈이다. 그냥 아, 잘 잤어.
치킨 이렇게.
야이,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 아니야.
아, 예.
맞지? 한 쌍만 평행하면 사다리꼴이야. 그래서 이 평행사변형은 이 아버지 부모님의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어.
예.
평행한 선이 한 쌍이 있는 거야.
근데 그 평행사변형 아빠 없어요.
자, 간다. 또 신나게 평행사변형 그리지.
예.
그럼 또 자식이 또 까탈스러운 놈 등장해 안 등장해?
금쪽이에요.
굉장해요.
얘는 원래 된장국하고 치킨만 먹고 살던 놈이야.
네.
근데 또 자식들은 또 입맛이 까다로워 안 까다로워?
까다로워요.
까다롭지. 자식이 몇 명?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왜 애가 왜 두 명이야 자식이?
직사각형이랑 마름모.
슈퍼스타 있잖아.
예.
자식 두 명이다. 그래서 슈퍼스타인 자식 두 명이다. 한 놈은 직사각형이고 다른 한 놈은 마름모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정사각형. 아, 마름모.
이 둘이는 먼 친척이라고 생각하면 돼. 뭐라고?
예, 원친척이요.
먼 친척이다.
친척.
됐냐? 그러면
예.
친척 아니에요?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아니야.
네, 직사각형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형 이에요.
평행사변형이에요.
그렇지. 근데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냐 아니냐?
아니에요.
그렇지. 됐냐?
예.
그럼 이 애들은 다 평행사변형의 자식이니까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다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갖고 있어요.
있어요.
가지고 있지.
예.
그러니까 서로 다 평행하고 평행하다 이 말이지. 그런데 얘들 입맛이 까다롭잖아. 그 까다로운 입맛에 뭐가 추가됐는지를 여러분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예. 조미료.
어떤 여기 뭐가 추가된 거야?
조미료.
야이씨, 헛소리 하지 말고.
양념.
도형은 각하고 변이잖아.
아니 그 네.
어떤 조건이 추가된 거다?
각.
그 변,
각 조건. 그지? 평행하고 여기 있는 각들이 다 90도로 같잖아.
네.
같지?
네.
이 입맛이 이거 추가된 거야. 이 입맛에 돈가스 추가한 걸로 하자. 각이 같다 그러면 직사각형이라고.
네.
예.
얘도 좀 까탈스럽다 이 말이지. 어떤 조건 추가된 거야? 방금 각 조건이 추가된 게 직사각형이잖아.
예.
쟤 뭔 조건일까?
제육이요.
응? 야이씨.
걔는 그 수직 이등분선.
변에 대한 조건 추가됐지. 정신 차려. 얘는 변에 대한 조건이 추가된 거잖아. 여기 그건 성질이고, 여기는
아니 근데 그 대각선 수직이잖아요.
볶아온다.
네 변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예.
그 조건이 추가되면은 이제 마름모가 되는 거지.
예.
그냥 아주 둘이는 아주 먼, 아주 먼 친척이다.
예.
그래서 그냥
예.
네.
예.
이게 보스를 만나러 가야 돼, 안 가야 돼?
만나야 돼요. 아니 월드 클래스 슈퍼스타.
만나러 가야 되냐? 아, 슈퍼스타. 얘들은 입맛이 까다롭잖아, 조금씩.
맞아요.
이 둘이 결혼하면 누가 나와? 또 자식이 하나 나오지.
예.
네, 가족인데.
얘는 먼 친척이다, 일단.
아, 쌤 이러다가 캐비어 되겠다고요.
네.
떠들지 마. 그러면 이 자식은 입맛이 엄청 까다로워, 안 까다로워?
까다로워요.
맞아요.
이제 우리가 등장 안 한 건 누구야?
그 스테이크. 정사각형.
제육.
이제 랍스터 먹고
아니, 정사각형.
정사각형.
킹크랩.
맞냐?
네.
이제 더 이상 이제 등장할 게 있어, 없어? 야, 좀 안 하냐?
아니, <laughs> 아니, 주원이가.
정사각형, 뭘 정사각형이라 그래? 네 변의 길이가 같고 각도 크기 다 같은 거잖아.
다 갖고 그 모든 성질 다 가지고 있어요. 그 앞에 나온 애들이.
이 부모의 특징을 다 갖고 있는 게 그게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됐냐?
한마디로 짬뽕 그냥 다 합쳐놨어.
예.
그래서 우리는 이 계통들, 부모와 자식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철저하게 해야 돼.
예.
평행사변형이 왜 먼저 배웠어? 슈퍼스타.
예.
슈퍼스타니까 자식 몇 명? 두 명. 뭐, 자식 좀 애매하다.
네.
먼 친척이라고 하자.
예,
네.
그 다음에 이 두 개, 둘의 까다로운 조건이 만난 게 정사각형이다.
애국자네. 예.
외웠냐?
예.
그럼 얘는 뭐야? 등면 사다리꼴은
치킨.
여기 사다리꼴이 좀 먼 친척 정도로 좀 알고 있으면 되겠다 이 말이지.
예.
됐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직사각형 배웠잖아.
예. 예.
직사각형 각도가 90도지.
예.
대각선의 길이가
네.
예.
서로
같아요.
같다, 이렇게 외워주셔야 돼요.
예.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같아요. 아니 달라요.
서로 길이가 달라요.
부엉부엉.
수직이에요.
그렇지. 수직 이등분한다.
예.
왜? 평행사변형이잖아. 그러니까 이등분은 기본이라고.
네.
근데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게 핵심이야. 그 다음에 직사각형도 대각선이 평행사변이니까 이등분 하잖아.
수직은 네.
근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거.
예.
정사각형은 너무 잘생긴 녀석이지. 그냥 다 되는 녀석이잖아.
네. 네.
저처럼 좀 잘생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다. 됐냐? 저 뒤쪽 봐봐. 사각형 다음에 뭐?
사각형 다음에
삼각형이요.
YT
사각형 자식 다음에 누구가 와야 돼? 사각형 자식.
뚜디바람이에요.
아니 저기 보고 외우라고 하는 거요. 사각형 자식 누구? 첫 번째 자식.
자식. 그 평행사변이요.
다시 여기 봐. 봐봐. 사각형의 첫 번째 자식 누구?
평행사변이요. 아니 사다리꼴.
아, 사각형 첫 번째 다시 사다리꼴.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 자식.
사다리꼴 다음에 평행사변, 평행사변 다음에 마름모하고 직사각형,
평행사변이요.
그렇지.
직사각형 마름모 결혼하면 딱 이제 정사각형 나오고 딱 이제 킹크랩 먹고.
나 킹크랩 같은 소리 하냐.
킹크랩을 왜 먹는데 갑자기.
왜 입맛 까다로우니까요.
<laughs> 입맛 더럽게 까다롭네.
킹크랩 러시아로 가 이씨. 킹크랩 러시아가 유명해?
아니 이러다가 푸아그라 먹겠다.
자 간다. 파워란도. 아 그거 뭐 거의 그건가?
거위 간이요.
거의 먹어봤어?
아, 먹어는 봤죠.
맛있어?
맛있죠.
그냥 치킨인데 치킨 간이 맛있는 거야?
아니에요.
거의 다 치킨은 거의 다 간다.
치킨이요?
어? 이건 외워야 된다.
치킨이
여러분 이거 평행사변형의 닮은 비라는 걸 배우면 살짝 증명을 할 수 있어.
네.
근데 우린 그걸 배웠어 안 배웠어?
안 비웠어요.
예.
안 배웠으니까 이거가 증명이 완벽하게 되지가 않아.
네.
예.
그래서 좀 외우셔야 된다 이거지.
네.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기분 좀 안 좋아 사실은. 됐냐?
예.
여기 지금 봐. 여기 증명 써져 있냐 안 써져 있냐?
써져 있어요.
우리 지금 개념책 보고 있잖아.
네.
근데 개념책인데 이제 증명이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돼 있어요.
여기 같은 책 보고 있는 거 맞냐?
네.
내 책만 지금 증명이 없냐?
아니요.
아니요.
내 책만 지금 증명이 없냐?
아니요.
주원이가
이게 증명이 있으면 증명이 적혀 있을 거 아니야.
네.
예.
적혀 있어 안 적혀 있어?
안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다는 이야기는 이 증명을 지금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이야기 됐다고요.
나중에 닮으면 그리고 나가지고.
됐냐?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를 풀려면 지금은 좀 외우셔야 된다 이런 뜻인 거라고.
네.
기분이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아요.
안 좋, 아니, 좋아요. 왜냐면
안
기분 좋다.
암기를 너무 싫어가지고.
좋잖아. 안 좋잖아.
야, 기분 좋다.
안 좋아도? 그럼 이건 그냥 어떻게 돼? 우리가 지금까지 증명을 해가면서 풀었잖아.
네.
예.
근데 지금 이제는 그럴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푸는 거지. 이제.
네. 예, 감으로 이제 풀고 있어요.
여기서만 이렇게 되는 거야. 나중에 그걸 배우면 그때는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예. 애기가 뭐예요?
중점을 연결시켰다는 게 중요해.
네.
사각형은 모든 사람의 부모잖아.
평행사변형. 예.
예.
근데 어떤 사각형이든 중점들을 연결시켜 버리면 뭐가 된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이 된다. 우리 나중에 평행선의 닮음 배울 건데 그때 되면 이제 어떻게 뭘 할 수 있냐면
예.
여기랑 여기가 1대1이 닮음비가 1대1이잖아. 그러면 여기랑 여기도 평행하다는 사실을 관찰하게 되거든.
예.
예.
그러면 또 여기도 1대1이니까 서로 평행해서 평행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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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선 이런 식으로 증명할 수가 있다.
네.
예.
일단 한번 보기만 한번 해보자. 어?
그게
여기도 뭐야? 중점들을 연결했더니 뭐가 됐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이다. 사실 이것도 아까 방금 평행선의 닮은 배면 평행하고 1대1, 1대1이면 두 개가 평행하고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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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해서 평행사변형 이렇게 된 거야.
예.
자, 여기는 그냥 이건 좀 보기 쉽지. 직사각형 굉장히 뷰티풀하잖아.
네.
90도죠. 90도. 절반씩 쪼개면 여기 두 개가 합동이니까 합동으로 관찰 가능해질 것 같아 이거.
예.
여기가 90도고 뭐 다 같으니까 말은 뭐 이건 증명할 수 있잖아. 지금 수준에서도.
예.
되고 있냐? 쪼개 합동이지. 되고 있냐? 그 다음 다 합동인데 여기 대각선의 길이도 당연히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합동이니까 여기도 길이가 같을 거고, 그래서 길이가 같으니까 마름모다 이런 식의 증명이 가능할 거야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마름모를 쪼개버렸지.
네.
자, 이런 식으로 쪼갰다 이 말이잖아.
수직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아까처럼 해주면 여기랑 여기랑 또 평행이고 여기랑 여기랑 또 평행인데 여기 직사각형이라는 이야기는 여기 네 개의 각이 다 같다 안 같다?
네. 같다.
같다는 거다 이 말이지. 자, 이것도 완벽하게 지금 뭐 증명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딱 보기엔 직사각형처럼 보이긴 하는데 지금 수준에서 증명이 될 수 있다 없다?
절대 없다.
절대 없는 건 아니고 한번 살짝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할 수 있는지.
네.
여기랑 여기랑 길이 같으니까 여기 딱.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합동이냐 안 합동이냐?
는 합동이에요.
여기는 일단 여기는 마름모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는 삼각형 합동이잖아.
예.
되고 있냐?
네.
그럼 여기는 당연히 각이 크기가 같아 안 같아? 같은 거잖아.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쪼개봐. 되고 있냐?
예.
예.
그럼 여기가 절반씩이니까 여기도 길이가 같고 여기도 길이 같다는 것까지 증명이 되는데 각의 크기 같은지를 증명해야 된다. 여기 삼각형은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이 같지.
마름하고 아,
아, 목 아파가지고.
일단 증명할 수 있는 걸 없는 걸 좀 찾아가면서 한번 해보자. 자, 한번 해보자.
예.
일단 1번하고 2번은 좀 잘 안 됐고 증명이.
예.
닮음을 좀 배워야지 되는 거고. 3번은 그냥 됐어. 아까 지금 합동으로. 자, 4번도 한번 해보자. 마름모. 여기 삼각형, 여기 삼각형 일단 어떻게 돼요? 여기
어, 어,
길이가 이게 같죠?
네,
합동이니까 두 개가. 여기도 당연히 길이가 같다.
네, 같아요.
그럼 일단 평행사변형이다. 여기까지는 증명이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 90도라는 게 증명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요.
돼야 된다 이 말이지. 되냐 안 되냐 근데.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하면 돼? 90도라는 거 어떻게 증명하면 돼? 주원이.
그게 어떻게 중요하냐면 자로 재보면
에이. 야이씨.
아, 뭐가 안 돼?
장난치냐?
주원 죽여요.
자, 여기 각을 A라고 하고 여기 각을 B라고 한번 해보자.
예.
네, A, B, R,
그럼 여기는 M, 여기는 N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N, 네,
되고 있냐? 그럼 여기 A하고 B를 더하면 몇 도야?
예.
180도지?
네,
집중 안 해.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 M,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M이고 여기도 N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예.
자, 여기 있는 각들을 다 더하면 180도가 두 개니까 360도잖아.
네.
근데 여기가 뭐야? 여기가 180도지.
AB요. 예.
여기도 180도지.
180.
그럼 여기 M 플러스 N은 얼마야? 90도라는 얘기잖아. M 플러스 N이 90도니까 여기도 여기 90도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도 증명할 수 있겠지, 이거는. 자, 1번하고 2번 닮음을 좀 알아야 되는데 2하고 3번은, 3번하고 4번은 그냥 증명이 됐다. 그래서 다음에 4번 한번 해. 정사각형이다 이 말이지. 썰어! 썰어! 그러면 또 정사각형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요.
만들어지잖아. 그럼 대각선이 몇 도야?
네, 대각선이 네, 45, 90,
45도지. 45도지. 그래서 90이고 길이가 같으니까 정사각형이다. 이것도 증명되잖아.
네,
이렇게 증명되는 거 생각을 하면서 풀면 돼. 자, 등면 사다리꼴 연결시켜. 일단 여기는 이 삼각형 있는 두 개의 도형은 뭐야? 합동이지.
네,
여기랑 길이 같고 다 같잖아. 그럼 여기가 몇 도다? 90도가 되는 거고. 우리가 평행선 배우면 여기가 또 90도가 되는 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는 길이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절반 이거 닮은 또 배워야 되는데 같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합동으로 이게 되는 거는 그냥 외우셔야겠다 일단은. 그래서 다 했어.
아니 왜 웃는 거야? 아니 저 왜 웃는 거예요? 저 설마 처음 보고 낯이 떠올라서 그런 거요?
치킨. 아니, 치킨 조끼가 되겠노.
치킨 조키. 아, 정홍익이 보고 있노 이게?
종욱이 듣고 있노? 어, 듣고 있노?
듣고 있노?
듣고 있노? 어, 듣고 있노?
어, 듣고 있노 이게? 흔드나? 아, 정홍익이야.
간다.
네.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은 안 되는 것들은 여기 있는 것들은 외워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겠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넘어갑시다.
음.
자, 따라당당당당당 88쪽 펴니다.
네.
뭐야?
네.
평행선과 넓이 이거 시험에 나온다. 이번
역시 대한민국이에요.
나온다 이 말이야. 나온다. 주원아, 현서가 나온다 안 나온다?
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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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와.
자, 일단은 뭐야 이거?
이거는 평행선이에요.
BFD는 어떤 사각형인지를 말을 하겠지.
네.
네.
자, 한번 가보자. 뭐 증명을 해야 되겠지 일단 이거는.
네.
MC
자, BFD 어딨냐? BFD. 어? 여러분 여기 수직이고 이등분 됐잖아.
네.
무슨 모?
마름모.
탈모.
마름모. 오케이. 자, 떠들자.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평행사변 직사각형이야?
네.
직사각형이네요. 여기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치킨 조키.
중점을 O라고 하고, 자, 대충 풀지 말고 한번 해보자.
네.
네.
나는 일단 뭐가 주어졌냐면 수직 BD의 수직인 직선 O를 지나고, 오케이. 자, 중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수직인 걸 그었다는 이야기야.
네.
자, 증명 한번 해보자. 여기 막 엇각이죠.
네.
여기도 엇각이잖아.
엇각.
근데 평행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가 중점이면 2등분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 두 개는 삼각형이 합동이야, 안 합동이야?
합동이에요.
합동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길이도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다. 그런데 대각선이 서로 2등분 하면서 수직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모?
마름모.
마름모. 이렇게. 그 다음에 BFD는 마름모니까 하나의 길이가 5면 얼마다? 5 곱하기 4다. 이렇게
아이 쌤.
네.
체크 한번 해줘.
아 쌤.
4, 5, 20.
아 저 수업을 하고 있는데 자꾸 주원이가 아니 쌤이 무슨 뭐냐고 물어봤잖아요.
빨빨 적어. 현석아. 떠들지 말고.
주원이가 자꾸 탈모래요.
현성아 빨빨 안 적냐? 너 쪽도 안 펴고 안 적냐? 떠들지 마.
맞아 뭐.
재미없으니까 빨빨 적어.
아니
확인 2번 또 적은 사람은 확인 2번 빨리 풀어보고 해.
탈모 재밌네.
마름모. 아니, 맞아.
맞아.
그 다음 문제는
자, 가봅시다 또.
<clears throat> 예.
일단 그 다음 문제 4번하고 1번이에요.
여기 숙제했냐?
주원아 똑똑한 척 하지 마.
아니요. 저한테 바로 즉석에서 풀었어요.
주원아 똑똑한 척 하지 마.
자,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아니야.
1번, 1번, 4번. 맞아요.
현석이.
왜냐면은 자기 부모가
아 맞아요.
아, 그렇다.
직사각형이, 아, 평행사변이에요.
왜냐면은 왜 자기 그 자기 혼자 강력 아니 그니까
아예 자신의 부모가 평행사변이에요.
마름모는
엄마 엄마
마름모는 정사각형이 아니에요. 왜냐면 정사각형이 맨 막내이기 때문에 부모의, 아,
3번,
엄마 없잖아.
3번은 정사각형이 맨 막내이기 때문에 똑같이 아니고 정사각형은 마름모예요.
4번.
왜냐면 마름모가 정사각형의 그 부모님이기 때문에.
주원아 너 엄마 없잖아.
자, 5번. 등변 사다리꼴은?
등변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 아니에요. 왜냐면 평행사변형이 등변 사다리꼴의 부모가 아니기 때문이기
주원아 너 엄마 없잖아.
그렇다.
때문에
이거 하나 알아두자.
이기
등변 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까요? 안 같을까요?
<laughs> 같아요.
이거 하나 알아둬야 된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등변 사다리꼴은.
예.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건 또 뭐가 있었어? 야.
그 정사각형하고 직사각형이요.
그렇지. 그렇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두 개 있어. 정사각형하고 직사각형. 그 다음에 이 대각선의 길이 같은 건 두 개 다 이거 알아둬야 된다. 이렇게. 자, 간다. 자, 넘어가자. 자, 확인 3번. 대각선이 서로 수직 2등분 하는 거.
네.
수직 2등분?
네.
뭐지 그거?
마름모.
그렇지.
진짜 주원이
마름모하고 또.
마름모하고 정사각형.
그렇지. 마름모의 자식들은 다 마름모의 특징 갖고 있으니까 2번하고 4번이다. 이렇게.
주원이 너무
현성아, 너 2번 안 믿는다 원래.
죄송해요.
자, PQRS 넓이 구하라 했다.
네.
PQRS.
저 좀 살려주세요.
자, 정사각형의 네 변의 중점을 연결시키면 뭐가 만들어져?
정사각형.
그렇지. 오, 다 기억하고 있네.
나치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PQRS의 넓이 PQ, 어?
직사각형.
여기가 4잖아.
네.
영광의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4지.
네.
그럼 얼마다?
16.
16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3, 4, 16.
자, 넘어갑시다.
쌤 벌써 끝났어요.
그 다음에 끝났냐?
네.
예.
오케이, 이거 다 숙제고 평행선과 넓이 한번 가보자.
네, 몇 번이에요, 지금?
뭐?
26분.
딱 끝나버렸네. 일단 여러분 숙제가 90쪽까지다.
네. 네.
자, 이거 좀 풀어오시고.
몇 쪽이라고요? 90쪽이요?
90쪽.
아 주원아.
아.
떠들지 말고. 야. 뭐냐, 너 진짜.
아 진짜 주원이 때문에.